자, 마켓 타이밍 모델을 통해서 최적의 매매 타이밍을 잡아보고 있습니다. 이 마켓 타이밍 모델은 방송에서 최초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MBN골드의 신광섭 매니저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신광섭입니다. 네.
네, 저희가 수요일 날 이제 방향 강도가 나온다고 했고 그 전까지 변동성 있을 거라고.
네. 네.
오늘 보니까 시청자분들께서 매니저님 얘기 듣고 금요일 날 현금화하신 분들도 좀 계신 것 같습니다.
근데 금요일 날 현금화를 하는 거는 이제 국룰이죠.
국물.
국룰. <laughs> 왜냐면 잭슨홀에서 모르잖아요.
아유.
그거는 이제 대부분 긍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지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파월 연준은 이제 그 환호 멘트가 필요하다라고 분명히 지난주 금요일 이 시간에 분명 언급을 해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뭐 이 부분들에 대해서 변동은 분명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뭐 이게 타이밍 모델에 대한 부분보다는 어느 정도 중요한 이벤트가 있을 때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가도 되는 전략이 가장 좋다.
일단
이런 부분들. 그래서 어쨌든 뭐 그렇게 해서 조금 어느 정도 현금을 확보하신 분들은 또 이번 주에 새로운 기회를 맞으실 수 있는 거겠죠. 좀 더 좋은 가격대.
네.
예, 그래서 저는 뭐 그런 댓글 달리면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예.
네.
국룰 파괴자 여기 있습니다.
풀매수 하셨어요.
아니, 왜 맨날 들으면서도 뭐 안 하죠? 아니, 전 그냥 풀이에요, 주식이 늘.
<laughs>
시장의 변동성을 늘 즐기고 있습니다.
네. 네.
서핑하듯이.
네. <laughs>
자, 매니저님의 얘기에 매니저님의 입에 많이들 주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마켓 포인트 잡고 계시는지 체크 포인트부터 들어볼게요. 예.
오늘은 이제 중요한 일정들을 좀 언급할 텐데 오늘까지는 별다른 일정 없거든요. 그래서 내일부터 그리고 2일까지 좀 일정들을 얘기하는데 사실은 뭐 그렇게 와닿는 일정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뭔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앞으로 이제 중요해졌다 이런 부분들. 왜냐하면 파월 연준 의장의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의 조절이 아니었기 때문에 보시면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된 구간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1일 날 있을 이 근원 CPI의 가장 모든 거를 결정할 수 있는 원유 재고 관련된 부분들이 31일 날 저녁 11시 30분에 한국 시간으로 예정이 돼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있다 보니까 1위죠. 대중 수출 국가다 보니까 차이신 중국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도 굉장히 중요하다. 10시 45분에 통상 발표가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로 굉장히 중요한 거. 1일 날 보시면은 이제 9시 30분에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 그리고 2일 날은 뭐 실업률부터 해서 비농업 고용지수까지 다 발표됩니다. 근데 제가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뭐냐면 원래 이거는 빨간색은 아니고 그냥 검정색이에요. 검정색. 뭐 별다르게 지나갈 수 있는 부분들인데 앞으로 중요하다는 부분이 뭐냐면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죠. 지표가 앞으로 어떻게 잘 나오느냐 아니면 못 나오느냐에 따라 시장의 반향이 엇갈릴 수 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가장 경기에 대한 흐름을 볼 수 있는 척도가 바로 뭐 제조업 지수도 있지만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고용지수거든요. 고용지표. 왜냐하면 연준 위원들의 선봉장 중에서 한 명인 불라드 연은 총재는 매일같이 이런 소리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똑같아요. 계속 발언이. 경기는 좋다. 고용은 강하다. 그래서 빅 스텝 밟겠다. 예, 계속 그런 얘기를 무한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두 달째. 예, 진짜 실제로 고용지표가 좋아요. 예, 계속해서 뭐 지난달에 뭐 이제 비농업 고용지표도 서프라이즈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깜짝 놀랄 만한 그런 뭐 어닝 서프라이즈 격의 실적 발표처럼 나왔기 때문에 1일부터 2일 날 이게 뭔가 이제 여기서 시장이 아마 저는 이제 어제 미국장을 보면서 변동성이 완전히 많이 확대가 됐었잖아요. 뭐 거의 장중에 미국이 뭐 보합 수준까지 올라왔다가 또 마이너스 또 1.1% 넘게 빠졌다가 그리고 지금 마이너스 0.8 정도로 마감했는데 그런 걸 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아, 이제 여기에서 미국장이 더 이상 추가 하락은 없겠구나. 단기적으로. 하지만 이런 지표를 보고 어느 정도 위든 아래든 여기서 바닥을 찍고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지. 근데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은 딱 하나예요. 지표 너무 잘 나오면 안 됩니다. 이제 앞으로. 예. 왜냐하면 긴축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지표가 너무 안 좋게 나오면 긴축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헷갈렸던 게 뭐냐면 지난주에 목요일 날 제조업 지표에서 선제적으로 볼 수 있는 캔자스시티 제조업 지수가 원래 이전치가 7이었는데 마이너스 9로 그냥 훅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런 거 보고 아, 요거는 이제 recession, 경기 후퇴에 들어갔다라고 저는 인정해서 아, 연준 파월이 50bp 이상은 못 올릴 것이다. 근데 이거를 완전히 뒤집었지 않았습니다. 잭슨홀에서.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경기 지표가 앞으로 잘 안 나와야 그나마 금리 인상의 속도를 조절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측면에서 말씀드리고 싶기 때문에 주요 일정 중에서 뭐 중국의 차이신도 있지만 1일부터 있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그리고 비농업 고용지표 그리고 실업률까지 요게 미국 시장. 그러니까 미국 시장 향방이 갈라지게 되면 우리나라 시장도 당연히 향방이 나오겠죠.
네.
예, 그래서 요때 반향이 완벽하게 나오지 않을까. 일단은 바닥을 다지는 거는 뭐 박수칠만한 일이다. 오늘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네.
이번 주 후반에 이런 중요한 지표들이 나와서 좀 변동성이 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었는데 우리 성공투자의 앵커이신 신중호 투자전략팀장과 저희 신중호 매니저의 의견이 이제 드디어 일치하나요?
네. 네.
<laughs>
신중호 두 명인데요.
신광섭.
아, 신광, 어머, 어머, 웬일이에요.
<laughs> 네.
죄송해요. 더블 신께서, 우리 양신께서 지표가 잘 나오면 안 되고 오히려 시장에서 좀 우려할 만한 정도의 숫자가 나와야만 금리 속도가 늦춰질 것이다.
네.
그러면 오히려 시장은 안도해서 또, 예.
근데 참 그렇게 뭐 우리 신 앵커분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지만 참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어요. 왜냐면 그러니까 그만큼 시장이 안 좋다는 얘기거든요.
예.
시장에 대한 부분, 주식시장을 봤을 때 안 좋은데 얼마나 좀 뭔가 반등을 간절하게 바라면 경제지표가 망가진 걸 기다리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사상 한 번도 이런 적이 있었나?
애매하죠, 참. 추세 상승장에서는 사실 지표가 잘 나오면 좋죠. 근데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해 긴축을 하는 과정에서는 사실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따라와 줘야지만 시장에는 좋기 때문에 그나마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은 예.
네.
오늘은 어떤 모델을 볼까요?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비트코인. 예, 비트코인이 오늘 장 2만 불이 다시 넘어갔었습니다.
비트코인. 아, 반이 올랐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비트코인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야, 의미 있네요.
네.
사실 약간 저희 이 신 매니저님의 속된 말로 매사기에서는 좀 요즘 하루하루 놀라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또 비트코인, 왜냐하면 간밤에 의미 있는 좀 상승이 나와서요. 비트코인 모델을 통해서 시장을 보겠습니다. 이걸 보면 또 기술주의 향방도 예측할 수 있죠.
그렇죠. 예.
화면 보여주시죠. 오늘 비트코인에 대한 마켓 타이밍 모델을 보고 있습니다. 9월 1일 날 방향 강도가 50이고 그 이전까지는 없고 또 패닉 강도가 없는 게 좀 다행인데 이렇게 되면 9월 시작하는 첫날에 비트코인도 방향이 정해지나요?
네.
위로든 아래든?
일단 2만 불은 이제 다행스럽게 넘어갔는데, 그러니까 원래 이제 미국 시장으로 굳이 추종을 하면은 이제 비트코인이 앞서 서면은 이제 나스닥 100 지수가 따라가거든요. 뭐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제 뭐 해외 선물이나 트레이딩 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이 요즘에 선행한다 먼저 이렇게 생각하실 때에서 비트코인을 아마 제가 볼 때는 경제방송 최초로 다루고 있다. 이 중요한 시간에. 지금 보시면은 8월 30일, 오늘 31일 뭐 별다른 게 없어요. 별다른 게 없다는 건 뭐냐면 그냥 2만 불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뜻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9월 1일 날, 그러니까 9월 1일 날 이제 반향 강도가 50% 정도 잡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잭슨홀 미팅 당일 날도 반향 강도 50%가 다 잡혀 있었던 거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반향 강도가 잡혀 있다는 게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근데 사실은 저는 이제 제 개인적 의견을 좀 가미해 드리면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에 대한 이 모멘텀이라든지 이 매크로적인 관점들을 말씀 좀 드리면 화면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월별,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실질적으로 거래를 시작한 부분들이 이제 2013년도부터 2022년까지 거의 이제 만 9년이 넘어갔던 이제 형국인데, 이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이 바로 9월입니다. 9월. 9월 달 보시면 빨간색은 이제 마이너스고 초록색은 플러스죠. 미국 시장 기준이에요. 우리나라 시장은 빨간색이 이제 플러스지만. 근데 보시면 가장 안 좋았던 달이 대부분 9월에 속해 있습니다. 9월에. 9월과 3월 이렇게 좀 섞여 있는데, 제가 빨간색으로 좀 표시했던 부분은 뭐냐면 매년 9월마다 시장이 특히 비트코인 시장이 안 좋았다. 근데 비트코인 시장은 안 좋은 게 아니라 미국 증시도 안 좋았어요. 전반적인 글로벌 증시가. 그래서 이에 대한 이유를 계속 면밀하게 좀 생각해 보니까 통상 미국이 지난번에 제가 간단하게 언급해드렸지만은 미국에서 이제 9월 5일 노동절이거든요. 9월 5일 노동절 이후에 이 쉽게 얘기해서 신용카드를 어느 정도 땡겨서 쓴 소비자들이 카드값을 이제 갚는 시즌이 옵니다. 9월 달에는 통상. 근데 여기에서 카드값을 조금이라도 좀 미루게 되면은 신용등급에 바로 타격을 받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좀 기회를 주지 않습니까? 등급별로 나누기 때문에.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이제 타격을 받아요. 그러면 나중에 집이라든지 뭔가 자동차를 구매할 때도 이런 뭔가 이제 적용이 안 된다는 거겠죠. 대출도 잘 안 나오고. 예, 그런 부분이 있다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시간 관계에서 빠르게 넘어갈게요. 다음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전체 거래소의 레버리지 비율입니다. 지난번에도 한 달 전에도 언급해드렸는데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는 사상 최고치를 계속해서 갱신하고 있어요. 근데 통상 이런 경우가 나올 때는 원래 시장 그 비트코인이 레버리지 비율이 많이 썼으니까 신용을 많이 썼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시장이 여기서 엄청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의 역사상 바닥인데, 근데 지금 이전에 초기 국면은 뭐냐? 유동성을 풀었던 당시고 지금 유동성을 회수하는 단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좀 뭔가 마음에 드는 수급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여기 레버리지 비율이 무조건 상승에 베팅하는 것보다 쉽게 얘기해서 숏에 베팅하는 레버리지 비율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좀 빠르게 좀 넘어갈게요. 뭐 요 화면, 다음 화면 나스닥하고 이 비트코인의 차트, 비교 차트인데 항상 비트코인이 먼저 선행해서 빠지고 시작합니다. 예, 그런 부분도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결론으로 빠르게 도달해 볼게요. 아까도 말씀드린 포인트를 짚어드렸죠. 이제부터 미국의 실물 지표가 망가져야지만 주가가 반등이 가능하다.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미국 시장 비트코인은 9월은 항상 안 좋았다. 제가 시장 떨어지기 전에 금요일 마찬가지지만 잭슨홀에서 저도 생각지도 못한 매파적인 발언 나왔지만은 그때 기준이 뭐냐면 9월 달에 항상 안 좋았다. 여러분들이 미국 시장이든 비트코인의 차트를 매년 9월마다 찍어보세요. 종으로 한번 찍어보시면 다 떨어졌어요. 웬만하면. 그리고 제가 코인을 계속 언급하는 이유, 반도체 못 가잖아요. 반도체 가려면 어떻게 됩니까? 메인 코인이 특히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가야 되겠죠. 예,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리고 2주에 한 번씩 계속 비트코인 지표 갖고 오면서 반도체 연동해서 계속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반도체 갖고 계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식도, 반도체 주식도 아직 살 타이밍은 오지 않았다.
반도체가 진짜 어제 떨어지는 거 보고 아, 이거 진짜 너무 심하다. 예, 좀 심각하게 수준이 떨어졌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어디서부터 우리가 추적해야 될지 다시 생각해보니까 아, 코인의 반등을 먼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먼저 선제적인 지표니까.
그래서 오늘 코인 보셨군요.
예, 그렇죠.
근데 어제 밤에 사실 저희는 새벽까지도 카톡방 24시간 돌아가지 않습니까?
네.
코인 보신다고 하길래 코인? 이랬는데 오늘 아침에 딱 일어나니까 코인이 의미 있는 반등이 나왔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이건 정말 매사기입니다. <laughs> 자, 그래요. 그러면 아직 주식과 특히 반도체 주식도 살 타이밍이 만약에 마켓 타이밍 모델에서 그런 메시지가 전해진다면 저희가 또 여러분께 적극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공개 방송 있으세요?
네, 오늘은 없습니다.
아, 오늘은 없습니까?
네, 월수금만 진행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MBN골드의 신광섭 매니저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